꿀공장, 아, 이제 단도리를 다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저희가 어, 꿀공장이기 때문에 거의 올 일이 없어서 여기 주인이 그냥 이렇게 봐주시니까 여긴 거의 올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도 안 자르게끔 어, 했는데 좋습니다. 아주 좋아. 자, 여기 다섯 군, 아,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그냥 벽돌만 올렸습니다. 여기, 여기 어, 사장님께서 여기는 예초기를 자주 민다고 그냥 안 깔아도 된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벽돌만 날리지 않게끔 해서 묶어줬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아, 주말마다 이렇게 일하니까 힘드네요. 그런데 이렇게 자리 잡아 놓으면은 내년에는 뭐 크게 또 할 일이 줄어드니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이제 일이 점점점 줄겠죠. 아, 여기에는 그냥 잡초 매트를 깔아 버렸어요. 원래 이걸로 다 깔라 그랬는데 이거는 바람 타고 이러면은 또 힘든 부분이 있어서 혼자라, 아까 일할 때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혼자 까는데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안 깔고 중간중간에 그냥 벽돌로만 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아카시아가 막 피고 있습니다. 우리 요 학교 봉장하고 여기하고 해발 한 사백 미터 이상 차이 나는데, 어, 한 오 도? 오 도 이상 차이 나더라고요. 저기 이제 기상기구가 있는데 저희 학교에도 저걸 설치했는데 거기하고 요거하고 비교해 보니까 어, 약 오 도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아, 꿀공장 아주 멋집니다. 저 위에도 어, 다섯 군, 여긴 총 스물두 군이 있는데 아무튼 우리 꿀공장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음, 위에서 보니까 깔끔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 정말 여긴 와, 앞에 바다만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이라도 그냥 허벌판에 이렇게 있었으면 협곡이 아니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렇게, 음, 여긴 뭐 깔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벽돌 두 칸 올리고 묶어주고 이러면 뭐 겨울에 눈이 와도 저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 눈이 와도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고, 바람이 날리지 않아서 좋고, 아무튼 이렇게 이 꿀 공장은 마감을 잘 했습니다. 후, 화이팅! 오늘은 제삼 꿀 공장에 왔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벌통들 자리를 좀 이렇게 정리해서 바람이 불고 눈이 오고 이래도 아무런 해가 없고로 준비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 멀리 보이는 저기가 어, 제이 꿀공장, 그리고 이 산 너머 능선 넘어 넘어가 제일 꿀공장. 그래서 아마 여기 직선식 거리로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도 자연이 좋습니다. 이제 요 소나무 군락지라 꿀은 그렇게 많이 어, 나올 수 있는 지형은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벌목을 해서 이제 쑥 가꾸기를 해서 이렇게 회행해 줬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이든 뭐 올해든 쌀이나무라든가 이런 밀원수들이 좀 자라지 않을까 해서, 이 능선 뒤로는 그래도 참나무 숲이 있고 또 뭐 여러 잡종들이 있는데 이 밑에도 괜찮고요. 과수과들이 좀 있긴 있는데 이 밑에도 괜찮고, 아무튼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꿀미남 일요일날 이렇게 회사하고 있는데, 자, 요거 몇 카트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기가 원래 우리 회사 아저씨 집, 이제 여기 집이신데 어, 양봉을 키우셨어요. 그런데 이제 힘들어서 못 하신다 그래서 저희 보시다시피 벌통 밑에 빈 양봉통들이 저렇게 즐비하게 있는데, 제가 저걸 활용해서 어, 이제 제가 여기 자주 못 오니까 채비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예전에 쓰던 양봉통에다가 그냥 이런 벽돌을 넣어서 채비하는 건데, 앞에는 간단하게 풀이 뭐 이렇게 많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자주 못 오니까 풀이 앞쪽에 많이 안 나도록 깔았고요. 자, 이 안에 뭐가 또 들었을까요? 양봉을 키우던 그대로 이걸 놔뒀는데, 이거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벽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워보고 어, 좀 아깝다 싶으면은 제가 또 요 소비를 몇 개 빼면 되니까, 음, 자, 이렇게, 아, 이게 맞추기가 힘드네요. 그러면은 이 소비를 하나 빼야겠네요. 그러면은 쉽게 잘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빼서 음, 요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요거 아, 아홉 개만 해도 어, 제가 성인이 이거 들기가 힘, 힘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자, 아주 음, 열 개 정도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벌통을 마감을 해주고, 어차피 양봉통은 안 쓰시니까 제가 이렇게 다이 받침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끈 집어넣고 이제 벌통을 묶으면 되는데, 그 밑에는 풀 안 나게끔 나중에 마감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고, 또 저거는 되게 넓게 깔 겁니다. 저것도 한번 해보고 보여드릴게요. 얘는 풀이 많이 나는 지역이라 제가 이렇게 넓은 거 천을 깔았고, 어, 밑에 벽돌 두 개를 대고 그 안에 벌통에다가 또 벽돌들을 넣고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겨울에는 웬만한 눈이 와도 어, 눈 걱정 안 해도 되고, 또 바람이 세게 불어도 그렇게 크게 부담 없이 벌들 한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제가 이 꿀공장 같은 경우는 어, 벌 내검하러 거의 자주 안 오기 때문에 그냥 방치형입니다. 이것도 사람이 있으시니까 그냥 맡겨놓고 이렇게 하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일하기가 싫은 날씨입니다. 너무 좋네요. 마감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정도 다 하고 눈으로 다 묶었습니다. 태풍이 와도 멀쩡하게. 이 공장에 여기는 삼꿀장이, 어, 제삼 꿀공장인데 여기는 총 열여섯 개가 와 있는데, 저희가 요 주인 우리 회사 아저씨 되시는데, 어, 사육해 보시라고 하나 저기 벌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보유는 열다섯 개, 그리고 우리 아, 아버님께 하나 드린 거 한 개, 그래서 저희는 열다섯 개를 여기 꿀공장으로 없고요. 저기 제이 꿀공장에는 오미자밭, 거기에는 스물두 개가 가 있는데 거기도 하나를 꿀농사 지으면서 벌을 갖다 놨으니까 하나는 본인 소유로 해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저희가 거기에서 나오는 거는 꿀은 본인이 또 따서 드시라고 저희가 하나 또 했고요. 그리고 이쪽 능선에는 저희가 일꾼 공장인데 거기는 거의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땅이라 어, 열네 개를 갖다 놨고요. 그러면 여기 열다섯 개, 저기 열네 개, 스물아홉 개, 저기 스물한 개, 어, 오십 개, 딱 오십 개가 지금 <laughs> 꿀공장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일요일 한간 부럽고도 너무 고요한 일요일 이렇게 봉장일 마치고 이제 학교로 갈 겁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소, 어, 소초를 다 뜯어내고 소광대 작업을 이제 준비를 해서 평일에 증소 작업들을 하려고 이제 학교로 가서 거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늘 안전히 행복하세요.